저는 미사초등학교 오 학년 정현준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축구선수는 음, 손흥민 선수. 진짜 만날 수 있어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현준 안녕.
안녕하세요.
형이 오늘 너를 위해서 일일 코치를 맡게 된 누구?
손흥민.
축구 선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사람이 누구야?
<laughs> 에이, 진짜.
답이 정해져 있지.
거기 진짜 영국이에요?
진짜야. 형 따라 해보자. 아, 잘하네. 사실 이렇게 볼이 돌면 안 돼 지금. 혼나 형은. 잠시만. <laughs> 잠시만, 형도 실수를 해가지고. 그렇지, 그렇지. 드리블 실력 한번 봐볼까? 잘 봐. 상대방 밸런스를 무너뜨리는 게 제일 중요해. 일단 이렇게 한 번만. 현준아, 볼 한번 차봐. 형 막 공에 놀라고 그런 사람 아니야. 놀라지도 않았어. 형이 봤을 때는 디딤발이 일단은 가장 큰 문제야. 디딤발을 항상 볼하고 제일 가깝게 해놓고.
저도 형처럼 잘할 수 있... 어? 어떻게 하신 거예요? <laughs> 에이, 진짜. 진짜 아니죠?
형이랑 handshake 한번 할까? 예! 축구를 정말 즐기면서 하면 정말 훌륭한 선수가 될 수 있어. 나중에 국가대표에서 너의 모습을 보면 참 좋겠어. 현준아, 우리 자주 보자.
대한민국의 내일을 여는 기술 파이브지엑스 SK텔레콤.